안녕하십니까. 저는 옥천 일 위 산솔마을 김진선 이장입니다. 저희가 소나무 축제의 제십일 회째입니다. 이 소나무가 우리 마을의 수호신으로서 해가지고 안녕기원제와 올해는 이제 수달길 걷기 대회를 같이 개최를 했는데 처음입니다. 저희들이 올해 처음이지만은 내년에는 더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걷기 대회를 활성화를 키우시고, 하여튼 저희 마을은 항상 주민들의 주도의 사업으로서 하고 있습니다.
계속 꾸준히 이렇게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멋있는 소나무 보러 오세요. <laughs>
좋은 힐링 되시고 하여튼 많이 좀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